네, 안녕하세요. SM5 L43이고요. 연식은 11년식이더라고요. 나온 거는 10년 12월 달에 나왔고요. 아는 분이 이 차를 구매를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, 저는 이제 일반인으로서 정비사도 아니고, 그냥 한번 이렇게 좀 확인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냥 일반인으로서 확인을 해 주려고 합니다. 외관은 뭐 이렇게 세차를 안 해가지고요. 지금 안에만 청소를 했거든요, 지금. 근데 이렇게 있고, 요거 휀다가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이 휀다를 작업을 되게 야매로 했나봐요. 이렇게 됐어요. 여긴만. 보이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 휀다를 지금 하면서 야매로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렇게 된 것 같아요. 전화 좀 받고 다시 찍겠습니다. 주식 권유니까 그냥 끊겠어요. 이렇게 하고 간단하게 빨리 찍을게요. 안에를 다 청소를 했어요. 청소기도 돌리고 매트를 빨아야 되는데 못 말려가지고 안 빨고 이렇게 해놨어요. 이거 뭐 내가 파는 곳 아닌데 확인을 이렇게 시켜줘야 되니까. 이게 의자가 전동으로 딱 움직이네. 이렇게 되고, 썬루프가 보자. 잘 되네요. 음악을 꺼야지 또. 사운드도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방금 틀었는데. 근데 이게 RPM이 조금 미세하게 이렇게 흔들리네요. 뭐가 문제일까요? 15만 킬로고요.
200만원대고요. 청소를 다 했어요. 여기 이제 동승적 이거도 이 자리도 이제 전동 시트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전동 시트고. 그립은 나쁘지 않고 핸들은 좀 사용감이 있네요. 이쪽 부분은 이쪽을 많이 잡으신 분이네요. 여기랑. 그 다음에 뭐 위에 우드는 진짜 깔끔하고 좋다. 이 전체로 이렇게 우드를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. 리뷰하는 건 아니고요. 이거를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팔아도 좋을까 안 좋을까. 블랙박스 잘 되고요. 팔아도 되는 게 아니라 이게 그 사람이 샀으면은 할까. 근데 이게 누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그 엔진 오일을 확인해 볼게요. 차 지금 트렁크. 아, 이게 덜렁거리는데? 트렁크는 물건이 좀 많이 실려 있네요. 이렇게 넓은 것 같아요. 실려 있네요. 편하네. 자동 그거니까. 엔진 룸이고요. 냉각수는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고요. 보트는 특별하게 뭐 새는 건 안 보이는데, 엔진 오일 체크는 시동 끄고 하겠습니다. 소리가 괜찮네요. 요거 워셔액 하는 거 많이들 하는 거 한번 올려놔 볼게요. 여기다 올려놓는 거 맞나요? 요 정도 진동은 괜찮은 거죠.
이 정도 진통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모르겠습니다. 뭐 이렇게 가끔 유튜브에 보면 요거를 올려놓더라고요. 이렇게. 괜찮은 건가요? 댓글을 남겨주세요. 엔진을 껐어요. 아, 이거 혼자 하려니까 이게. 아, 이거 사실은 저번에 이거 한번 체크해봤는데 찌꺼기가 너무 많이 꼈더라고요. 이 정도면 괜찮은 건지 모르겠네. 잠깐만. 아, 혼자 찍으려니까. 오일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? 다시 한번 닦고서는 해볼게요. 잠깐 내려놓을게요. 닦았고요. 이렇게 다시 찍어볼게요. 너무 거 아니에요? 이게? 하이인가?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좀 오버된 것 같은데, 그쵸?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댓글 좀 남겨주세요. 오버된 것 같은데. 하이 넘게 찍히는데. 을 열어볼게요. 엔진 오일은 뭐 모르겠네요. 깨끗한 건지. 제 거 저번에 은색 모델 그건 좋은데, 아, 이거 왜 이렇게 찌꺼기가 이것도 만만치가 않네. 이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카메라에 이게 찌꺼기가, 이게 슬러시가 너무 심한데요. 이거 봐요. 보이시나요? 이거 다 찌꺼기 아니에요? 이거 원래 갈면서 이거 청소해 주는 거 아닌가요? 너무한다. 아, 이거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모르겠네. 이게 너무 심각한데. 이 차량이 1년마다 르노삼성에서 서비스센터에서 점검을 받았던 차량이라는데 이게 슬러시가 이게 너무 심한데 이거 닦아줘야 되나? 아, 이거 사진을 찍어놔야 되겠다. 이거 잠깐만. 조금.
보이시죠? 아, 까떼. 이 가루가 엔진에 다 들어간다는 거 아니에요? 아, 그리고 이게 밑에 어제 사실 카센터 가서 떼어봤는데 오일팬에서 오일이 새가지고, 아우, 근데 이거 봐요. 보이시나요? 이게 흥건히 젖어 있거든요, 이렇게. 그리고 저 바닥에 저기 뚝뚝 흘리네, 조금씩 이렇게. 보이시죠? 이거는 뭐 오일팬에서만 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일팬만 갈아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이거 차 뭐 200만원 대인데 그것도 수리비랑 뭐 오일값이랑 해가지고 한 10만원 중반대 나올 것 같은데, 요것만 괜찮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이 차 이제 주행은 다음에 좀, 지금 찍을까? 네, 주행을 바로 찍겠습니다. 지금 너무 영상이 길어져 가지고 죄송합니다. 후방 카메라가 좀 지지거리네요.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안전운전 하세요, 항상. 이거 카메라 들고 하면 원래 안 되는데. 자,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일단 전 습관이 항상 N을 걸치고 놓거든요. 뭘 하든 N 놓고 뭐 R 놓고. 아, 튕김은 있네요. 퉁거리네요. 이렇게 파바박 하면 충격은 없는데? 근데 N에서 R 둥거리네. 이거 뭐지? 왜 그런 거지? 제 은색 차도 그랬거든요. 일단 주행해 보겠습니다. 저기 기아 바꿀 때는 이제 퉁퉁 거리네요. 50km 구간이라서 변속 충격은 없어요. 변속 충격은 없고요. 일단 저기 60km 한번 달려보고, 근데 차가 막혀가지고 변속 충격은 없는 것 같아요. 특별하게.
잘 브레이크 조금 원래 좀 이 차가 좀 밀린다고 하는데 괜찮게 잡히고 스무스하게. 에어컨 잘 나오나 보자. 더운데 여기 망가졌네요. 요거도 망가졌고요. 잘 되네. 에어컨 시원하게 나옵니다. 20도로 했는데 시원해요. 썬루프를 닫고 RPM이 조금 이렇게 미세하게 오르락 조금 저거 보이시신가요 혹시? throttle body 청소를 해야 되나? 에어컨 잘 나오네요. 저렇게 이제 벚꽃이 피네요. 안 좋아요 사실. 흐려요. 비가 올 것처럼. 벚꽃은 저렇게 폈고 날씨는 흐리고, 저쪽은 또 날씨가 또 맑네. 저 변속 충격은 없어요. 차가 있어가지고 원래 60km, 70km 한번 달려볼 수 있는 곳인데, 브레이크가 차가지고 잘 잡히네요. 괜찮네요. 이게 잡아줄 때 약간 20km 이하 때 약간 좀 거리는, 저는 잘 모르겠네. 하여튼 전문가가 아니라서. 하여튼 뒷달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요. 이 정도면 참을만 하고요. 전에 은색 차보단 낫고요. 그거는 너무 심해가지고 미미 세트를 갈아줬거든요. 여러분들 이렇게 이거 하여튼 이렇게 이거 사라고 할까요? 오일팬에서 오일 새는 거 빼고는, 근데 그게 좀 찝찝해가지고요. 스타트 할 때 한번 볼게요. 변속 충격 있는지 없는지. 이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데 먼지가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요.
가볼게요. 팍 스타트는 없네. 보자. 아, 예, 없네요. 변속 충격 없습니다. 튕김 없고요. 네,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예. 오일팬에 오일 새는 거 빼고. 아, 오토바이 있어가지고 빨리 못 가는구나. 좀 밟고 싶은데 60km 이상. 아, 이 영상 너무 길어져서 죄송합니다. 저기 신호등에서 마치겠습니다. 이거 시청해주신 사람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거 사라고 해야 될까요? 말아야 될까요? 저는 이 정도 주행감이고 하면은 사라고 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중고차를 사면은 오일 갈아야 되지, 뭐 좀 소모품 같은 거는, 아, 전방 센서도 되네. 소모품 같은 거는 갈아주고 타야 되잖아요, 사실은. 그쵸? 누구든 그래요. 뭐 300만원짜리 사면은 100만원 수리비 생각하고 사라. 뭐 200만원짜리 사면은 100만원, 뭐 100만원에서 150만원 생각하고 사라. 쌀수록 <laughs> 100만원짜리 사면 200만원 생각해라. 이렇게 하면은, 이렇게 해서 중고차를 사시면은 편할 것 같아요. 이 차는 사라고 한번 권유를 해주고 이 영상도 한번 보여주고 하겠습니다. 댓글로도 남겨주시고요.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죄송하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시고요. 사고 안 나게 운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안전이 제일이죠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